예, 오늘은 음, 제이 탄으로 필리핀 여대생들의 하루 일과 엿보기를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사실 이건 사, 상당히 그 자연스럽고 어, 실제적으로 필리핀 내에서의 그 여대생들의 에, 하루 일과 어, 수업받고 동아리 활동하고 또 나름대로의 취미 생활을 하는 그런 부분 부분, 그 다음에 또 모여서 포럼도 하고 또 아울러서 그 서로 그 talking 토의도 하고 또 취미 생활도 하는 여러 가지 방면을 오늘 여러분들이 에, 관람하시겠습니다. 근데 이제 본 대학은 어, 나름대로의 그 리조트, 필리핀에서의 최초의 리조트 대학이라고 해서 상당히 그 좋은 지역에 그 대학 전체의 그 디자인이 잘 돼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대학입니다. 아마 어, 그 일본 대학하고 어, 많은 교류와 또 한국 대학하고도 자매 결연을 많이 맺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실제로 와보면은 정말 다들 감탄합니다. 너무 대학이 이뻐서, 그리고 그 디자인, 디자인을 갖다가 그 실용성에 맞게 잘 배치를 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아름다운 대학, 어, 리조트 대학으로서의 어, 충분한 그런 음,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학생들도 어, 수준이 생활 수준으로 얘기한다면 아마 중상층 이상의 학생들이 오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빈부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조금 그 낙후된 지역에서는 어, 이런 대학을 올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학생들은 그래도 나름대로의 그 좋은 혜택을 받고 자란 아이들이라 영어도, 영어도 잘하고 또 나름대로 그 행동하고 생활하는 걸 엿보면은 상당히 자연스럽고 한국 대학생하고 아마 거의 비슷하지 않나. 물론 지금 그 한국 학생들도 한 이백여 명이 이상이 됩니다. 어, 한국에서 유학으로 온 학생들이죠. 어, 그래서 나름대로 에, 아마 어, 이런 대학에 와보면 오, 많이 차이, 한국 대학하고 많이 차이가 없는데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더 시골로 들어가고 못한 대학들에 가보면은 어, 시설들이 형편없지만은 본 대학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대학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잘 감상하시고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또 관광 오시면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많은 학생들이, 어, 동아리 활동으로, 특히 그 댄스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그 활발하게 학생들이 움직여지는군요. 어, 뭐 특별한 행사가 있는 것은 아니고, 어, 자기들의 그 취미와 생활에 맞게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그 젊음의 열정을 가지고서, 어, 같이 이렇게 동아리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어, 의외로, 어, 어떤 동아리보다 그 젊은 층들은 그 춤 동아리가 많은 인기를 끌고 있죠. 아마 이게 다 전부 다 그 한국의 그 케이팝 댄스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재팬 팝, 그러니까 제이팝도 있지만은, 음, 필리핀 젊은 대학생들은 이 케이팝에 대해서 확실히, 예, 음, 이해가 있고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 학생들도 많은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젊음의 열정을, 어, 자기의 생각과 마음과 마음을 가지고, 어, 같은 그 뜻이 있는 친구들과 함께, 어, 열심히 그 활동하고 율동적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상당히 아름답고, 어, 젊은 학창시절에 있어서의 좋은 추억을 만들어내는 거리라 생각합니다. 어, 아마 우리도 옛날에 다 이런 경험을 겪었고, 어, 지금도 어렴풋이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억이 되죠. 어, 여러분들도 아마, 음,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유독히 뭐 학교 체육관 옥상에서도, 어, 남녀 학생들이 어우러져 댄스 동아리 활동을 한 걸 봤고, 또 여긴 여기들 다 그 장르가, 그 음악의 장르가 다릅니다. 에, 음악을 지금 사용 못하는 것은 그 지금 이들은 그 음악에 맞춰서 지금 율동을 하는데요. 그 음악을 사용할 수 있는 그 저작권이라는 게 있어서 음악을 삭제를 했습니다. 제가 아무튼 음악에 맞춰서 이 학생들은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거죠. 각 그 장르별로. 그래서 오늘 아마 상당히 그 많은 그 팀들이 자기 장르에 맞게 이렇게 지금 열심히 젊음의 꽃을 표현한 거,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Hello, welcome to Facebook Live.
네, 오늘의 마지막 코스인데, 어, 이 반 역시 이 학생들은 그 프로페셔널 그 디자이너들이 아니고 취미 생활로, 어, 배우는 학생들인데, 어, 오늘 아마 무슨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어, 테스트가 있는 모양입니다. 어, 모델들을 데려와서 다들 나름대로 열심히 어, 사진, 사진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뷰티 디자인 쪽에도 이 필리핀 대학생들이 굉장히 관심이 큽니다. 어, 물론 이제 한국이나 일본의 기술이 상당히 압도적으로, 어, 어, 기술이 향상이 되어 있는데 반해서, 어, 이들은 이제, 어, 시작 단계라 이쪽 분야도 상당히 그 장래가 굉장히 기대가 되어지는 그런 비즈니스 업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그 아름다움과 미는 누구나 다 추구하려고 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대학 학생들만 해도 상류, 중상류 중이상의 예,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피부도 곱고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그 한국 학생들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 뷰티 디자인의, 예, 그 전망도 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그 학생들의 그 나름대로의 그 동아리 활동들을 쭉, 음, 돌아다 봤습니다. 어, 또 다음 기회가 된, 된다면은 또 계속해서, 어, 학생들의, 예, 아름다운 생활 자체를 이모저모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무튼, 음, 어, 마음이 허락하신다면은, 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어, 시니어 유튜버인 제가 많은 힘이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